현대차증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매너 메이크스 맨의 매너맨입니다. 3개월 동안 즐거운 조직 문화를 만들기 위해 시행한 Manners Makes Man 캠페인, 벌써 마지막 단계입니다. 과연 우리가 직접 투표한 꼴보기 싫은 동료 top 6는 무엇일까요? 그 결과를 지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ollow me!
아, 어디야? 어우, 어디가? 커피요. 커피 마시러? 5층 H라운지 가는 거야? 네. 근데 슬리퍼 신었네?
네.
아니, 우리 층에서는 슬리퍼 신는 거는 뭐 괜찮은데 다른 층, 특히나 H라운지 갈 때는 슬리퍼 신는 건 좀 아니지 않아?
왜요?
아니, 그럴 거면은 반바지도 입고 슬리퍼 신고 다 하지.
그러면 안 돼요?
안 되지.
근데 책임님 슬리퍼.
뭐?
아, 회사에서 손톱을 깎으면 어떡해. 옆에 다 튕기잖아. 아우, 매너가 없어, 매너가. 아우, 요즘 애들 정말.
내로남불. 우리 구성원이 뽑은 꼴보기 싫어하는 행동 3위입니다. 내가 해도 로맨스면 남이 해도 로맨스입니다. 이제부턴 언행일치 합시다. Ready sun.
책임님, 슬리퍼. 내로남불. 아차차. 아, 나도 깜빡했네. 조언 고마워. 근데 나 5층 가는 거 아니야. 여보세요?
책임님, 손톱 발톱, no no! 내로남불!
네, 새롭게 모시겠습니다. 현대차증권 장진영 매니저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내일 고등학교 취업 담당 교사인데요. 아, 우리 학생들을 위한 그 금융 강의 좀 부탁하려고 하는데 담당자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고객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회사 교육 담당자분이 펀앤컬처 팀의 이운재 책임이네. 아, 네, 운재 책임님 안녕하십니까? 네, 장진영입니다. 고객이 강의 의뢰가 와서요.
아, 그거는 김충만 매니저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예, 예.
김충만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고객이 강의 의뢰가 와서요.
외부 금융교육은 프라이드팀 임승현 매니저한테 문의해주세요.
손진규 매니저한테 물어보시겠어요?
아니, 그걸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 교육은 펀앤컬처 팀이에요. 거기에 물어보세요.
업무 전과 우리 구성원이 뽑은 꼴보기 싫은 행동 2위입니다. 이제부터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업무는 당신 업무입니다. 레드 선.
아, 네, 운재 책임님 안녕하십니까? 고객이 강의 의뢰가 와서요.
아, 교육은 저희 팀도 담당하는데요. 이게 이제 대상자에 따라서는 프라이드 팀도 담당하거든요. 차라리 고객님 전화번호를 저한테 알려주시면 저희가 직접 소통한 다음에 네, 처리하고 알려드릴게요.
그렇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죠. 근데 혹시 사회공헌 활동 담당자도 알 수 있을까요?
사회공헌은 프라이드 팀 임승현 매니저예요.
그럼 기업 PR 담당자도 혹시 알 수 있을까요?
기업 PR은 우두명 책임 담당입니다.
와, 어떻게 그렇게 빨리 담당자를 찾을 수 있어요?
엣지토커에서 직무를 검색하면 담당자를 찾을 수 있습니다.
뭐 하는 거야? 이 팀장, 팀원 관리 똑바로 안 해? 이 프로젝트가 얼마나 중요한데 중간 결과 보고를 이제 와서 합니까?
죄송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스케줄 관리 잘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다들 회의실로 집합. 너네 진짜 1억이야? 믿고 일을 진행시킬 수가 없잖아. 문제 책임. 어제 뭐 한 거야? 게다가 장난이야? 커피 마시면서 수다 떨 시간 있으면은 업무 스케줄표나 잘 확인하란 말이야. 어?
뭘 봐? 얘 나한테 할 말 있어? 어? 아, 진짜. 씨.
기분이 태도가 되는 행동은 우리 구성원이 뽑은 꼴보기 싫어하는 행동 1위입니다. 지금부터 내가 기분이 나빠도 내 주변 동료를 조금만 배려합시다. 그러면 여러분은 분위기 빌런이 아니라 분위기 히어로가 됩니다. 레드 선!
얘들아, 분위기가 왜 그래? 너네 죄진 거 아니잖아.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clears throat> 문제 책임. 괜찮아. 누구나 실수할 수 있는 거니까 다음부터 이런 실수만 반복 안 되면 되니까 괜찮아. 다음부터 잘하자. 응.
잘하겠습니다.
그래.
좋은 매너가 좋은 문화를 만듭니다. Manner makes man.